부처님께 머리 깎은 그 인연으로 밥값한다 생각하고 죽을 때 후회 없이 죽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싶어서 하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우리 김영배 이사장님께서 눈이 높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또 찾아내셔가지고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었네요. 네, 와서 보니까 그렇습니다. 나눔은 우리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고 또 우리가 함께 서로 손에 손잡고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오늘 결심을 했습니다. 코로나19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감춰진 나의 미소를 서로 나누고 공감하면서 우리 시대가 아름답게 되지는 않겠나 싶어서 2021년부터는 미소 코리아 대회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사회공헌 팀들과 함께 손잡고 하면은 더 아름다운 지구별 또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먼저 웃을 때
내가 먼저 웃을 때
우리 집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우리 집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내가 먼저 웃을 때 너와 나의 사이에 꽃이 핍니다.
내가 먼저 웃을 때 너와 나의 사이에 꽃이 핍니다.
얼굴과 낙하산은
얼굴과 낙하산은 펴져야 삽니다.
펴져야 삽니다. 네, 고맙습니다.